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이제 거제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빠르게 웅래차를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지금 웅래가 저희를 한 삼십 분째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야, 한 명 일어서.
호미들 친히 있습니다 지금. 리얼 레전드. 사십 분 더 늦게 왔나?
오늘 아침에 비 온 거 같아.
레전드 울랄라 세션 서쪽 하늘.
저런 생각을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아 진짜. 여기 원래 온더 선셋이라는 카페가 유명하다 이거.
어, 나 여기 와봤음. 어,
On the sunset.
어.
스물한 살 때 왔었다.
On the Sunset.
여기 저, 저 길게 돼
없어졌어?
아니 있다 있다.
있다 이거.
응. 이거.
통영 레전드 생선구이집 왔습니다.
어, 냄새.
어, 진짜 통영 생선구이네 이름이.
동네가 데리고 가지.
그만 따라해라. 레전드 상어 한 마리, 레전드 가오리 한 마리. 아, 근데 이거 왜 내한테 짬 때리지?
진짜
음. 어이, 여러분 이 노래를 아시나요? 내 머리는 너무나 나빠서.
나도 몰라. 아, 아직.
빨리 골라줄래?
어, 알겠어. 기다려봐봐. 어, 뭐하지?
봄 말차 크림 오트라떼 어때?
아니 아니, 난 말차 안 좋아함.
<laughs>
근데 오가닉스는 좋아해. 나 홍시 주스.
이십?
어.
일반 이상?
야, 이거 확대 어떡해?
이거 확대 못하는데?
아니, 이거 뭐 버튼이 뜬대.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김가른 날 이기지 못하지.
아이.
유튜브 각을 위해 여행 온 세 명. 홍시 주스.
통영에만 있다는 치킨집에 왔습니다.
저희는 이제 치킨을 포장해두고 주문해두고 마트로 왔습니다. 마트 들어가서 내일 먹을 음식이랑 용품을 좀 사고요.
맞지, 맞지.
어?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맞다. 오늘 바꿔야겠다. 뒤에 조심.
알겠디?
야야, 파프리카 먹어.
파프리카 왜 샀는데?
파프리카? <laughs> 어, 아, 다리.
아, 뽕아 같다. 뽕아, 뽕아.
저희는 이제 웅네 아버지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약간 그런 느낌이네. 시골집 놀러가는. 지금 저때 큰일 났다. 눈 깐디.
다음 다음.
눈 깐디.
<laughs> 야.
나 맞기 싫다. 눈 깐디. 요새들 무섭다고. 이씨 정말 작다, 쟤. <laughs> 진짜 작게 나온다. 멀리서 찍히고 있는데.
하나, 둘, 셋. 아.
이제 옥내 아버지 집으로 왔습니다.
도착. 네, 저도요. 다시 직전.
다시 해줘, 다시.
안돼, 안돼, 안돼. 휴.
끝이?
옥내 가까이 와.
난 거의.
맛있게 먹겠습니다.
다시 오겠습니다. 네 개. 어, 이거 이거.
잘 자요. 지금 아침에 어, 일찍 일어나가지고 여기 저구항으로 왔습니다. 이제 매물도로 들어가려고 하고요. 배를 타고 들어가기 때문에 일단 빠르게 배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고기. 어디? 오른쪽. 어? 개 많은데?
오, 신기하네.
새우깡 회식.
어.
레전드 똥 맞을 것 같은데. 어요요요요요요. 도착을 해줍니다.
손가락이.
불 찍어줄게.
음.
아. 야, 여기 서봐봐. 서봐봐요.
Good. 됐음. 오백사십 집 완성. 따라라라따. 어, 또 아늑하대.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저희는 지금 시월 일일 마지막 물질을 하러 내려가고 있습니다. 레전드 가을 물질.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근데 샤워기 하나밖에 없던데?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우와, 레전드다 진짜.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어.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우와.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안다기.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eleven get something from nothing.
응.
야, 야, 진짜로. 진짜로.
얘들아.
우리 많이 못 들어간다.
I could have moved away, but now I see what you teach.
와.
I do believe I always should have stayed. Yeah. Is this really happening?
누가 돌아와봐.
I can't believe it's true.
왜, 왜, 왜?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영.
썸네일 찍어야 되는데.
좋아요? <laughs> 냄새도 별로 안 나. 오, 좋다. 야, 근데 여기 진짜 무슨 외국 같다. 그러니까. 아무도 없고.
레전드 수영 쫀득이 먹방.
우와.
면 삶아야 되는 거야 이거?
아, 아 맞다. 면 삶아야 되는데.
파스타면 어디 있어?
파스타면? 거기 안에 다 있다.
계란.
자, 가오리가 그렇게 고집하던 샥, 샥슈카.
어, Egg in hell.
샥슈카 캠핑 와서 이런 거 먹기 쉽지 않네.
내 폰으로도 영상 찍어주면 안 되겠나?
음.
내 폰으로.
아니 유튜버가 두 명인 게 존나.
내 폰이 어디 갔지 근데?
고?
어, 우와.
오프. 와, 대박.
우와.
어, 맞지?
오 인정.
괜찮지?
샥슈카 인정. 어제부터 하루 종일 샥슈카 이야기만 하더만. 이야, 이야.
오, 이렇게 마시는다. 좀 끓여줄
상, 상한가 이거.
뚜껑.
이탈리아식.
뚜껑, 뚜껑.
뚜껑? 덮으라고?
응. 한번 봐 하자. 해야겠는데?
짠.
네, 건배.
빠밤. Not bad.
다 빼신데?
음.
아 뜨거워.
어떤가요, 맛이?
백조. 아 손.
<laughs> 백종원이다.
파프리카 먹어요? 저희는 이제 산책을 하러 나왔습니다. 너무 누워만 있어가지고 걷자는 얘기가 있어갖고 나왔습니다.
아, 전방자가 있다. 야호!
가자. 허니!
어허, 예!
어허니! 많이 먹고 싶어!
조심.
이야, 가간이네, 가간.
멍청하다.
야, 가간도 장간이랑 똑같은 말이지 원래.
그러니까.
찍어놔야지. 여기는 사람들 모르나 봐.
지기네 얘.
무슨 컨셉이?
감상.
낭만 베풀셈.
음.
어, 어, 거기 선생 아이가. 잠깐만, 잠깐만.
고급남이네.
우주 선생님.
혼자 뭘 하는 거지? 맞죠? 와우 와우.
음, 이거 안 되겠다.
근데 제 몸에 파리가 와 많이 붙어.
그러니까.
야, 니 목에 모기.
뭐? 뭐야? 뭐야?
잘못 봤나 뭔데 이거?
야, 야, 뭐야? 와, 벌써 먹을래.
지 지하
음, 음. 아, 진짜 맛있다. 생이.
레전드 짠.
아, 그대로 마셔?
응?
그대로 마셔?
잔 여기 있잖아.
우리 잔, 우리 컵, 종이컵 샀나?
샀다.
거기에 따라 마셔야겠다.
와.
아, 몸이 덥다. 어, 빠르다.
레전드 높이.
저 이제 올라가 볼게요.
응. 여러분, 저희 캠핑장 이렇게 돼 있습니다. 개빡치는 인물 하나 지나고요.
야, 빨리, 빨리. 그.
아, 저기가 레전드였구나.
됐다. 어.
야, 우리는 근데 A동 B동이었구나. 지기네.
좀, 좀 더 익힐까?
응.
와우.
와, 레전드.
뭐가 없는데, 뭐가 없는데.
아, 나 조금. 아, 접시, 접시. 와, 씨.
레전드라면.
음.
맛있어?
음.
응.
음. 치즈인데.
음.
숟가락, 숟가락.
쟤는 회식이다, 지금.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음.
밤하늘의 별.
네가 생각해도 꽤 병신 같았네.
나비야.
<laughs> 번내를 먹을 것 같은데.
나비야.
아이고.
더블 클릭 안 되나요?
안 됩니다.
아, 네.
강호동 고깃집 있더라. 강호동? 어.
딸기가 맛있.
시우야, 형이 장난감 사줄게.
잊지 마세요 해.
그래. 이 영상을 본다면 형이 사갈게.
됐어요, 여러분.
아,
응, 다음날 됐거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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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laughs> 야, 이거 봐봐.
이거 이벤트 쓰리에 또 똥을 쌌다 내가.
Day two. 다른 나라 사람들도 왔, 나왔어?
중국, 대만.
많이 안 났지?
응, 근데.
이제 하루를 마무리하러 갑니다. 씻으러 갑니다. 감사합니다. 음, 음, 음. 저의 오늘 숙소입니다. 저의 여행은 이렇게 마무리되고요. 다음 운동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